따자하오! 안녕하세요. 짜오 선생입니다. 여러분, 중국에 갔을 때 중국 음식이 입맛에 안 맞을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 우리에게 한 줄기 빛 뭐가 있어요? 중국에 되게 흔하게 볼 수 있는 음식점이 있어요. 뭐예요? <laughs> 삼겹살집. 삼겹살집이 되게 많아요. 중국 사람들도 그 삼겹살 구워 먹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삼겹살 집에 가면은 우리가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는데, 상하이 역사 투어 갔을 때도 거기에서도 삼겹살집을 갔대요. 그런데 종업원이 이제 한국말을 하시는 분도 있지만 못하는 직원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먹고 싶거나 뭐 달라고 하거나 이럴 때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삼겹살 집에서 쓸 수 있는 중국어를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삼겹살을 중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우화로라고 해요. 우화로. 저는 삼겹살이라고 해서 싼자가 들어갈 줄 알았어요. 근데 싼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우자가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오이? 오겹살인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우화로가 이제 5개의 화, 꽃 화자, 5개 이렇게 핀 꽃 같다, 그런 고기 같다라고 해서 우화로라고 한대요. 좀 얘네는 삼겹살을 보고 굉장히 아름답다고 생각을 했나봐. 그래서 그렇게 지었나봐요. 어쨌든 삼겹살은 우화로라고 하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삼겹살 먹으러 가자라고 했어요. 우리 어떻게 얘기해요? 我们吃五花肉吧. 我们吃五花肉吧. 우리 삼겹살 먹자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삼겹살 집을 갔어. 자, 뭐부터 해야 돼요? 자신 있게 服务员이라고 해야 되죠. 제가 또 안타까운 얘기를 하나 들었어요. 우리 저희 감독님이 그 상하이 <laughs> 역사 여행 다녀오셨잖아요. 그런데 좀 자신 있게 服务员을 얘기를 못 외쳤다고 그렇게 <laughs> 얘기를 들었어요. 그 服务员은 자신 있게 얘기해야 그 종업원이 오거든요. 종업원들이 작게 얘기하면 절대 안 와. 그래서 진짜 크게 중국인처럼 엄청 따샹 엄청 큰 소리로 얘기를 해야 돼요. 服务员이라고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그럼 종업원이 이제 왔어요. 뭐 달라고 해야 돼요? 메뉴판 달라고 해야겠죠? 자, 주세요. 메뉴판 주세요. 拿菜单이라고 해야겠죠. 네. 메뉴판 뭐라고요? 菜单이죠. 菜单. 그래서 拿 하면은 가져다 주세요. 拿菜单이라고 얘기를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고기 막 굽고 먹는데 정신이 팔려가지고 내가 막 여기 막 불이 막 어디 되는지도 몰라. 그쵸? <laughs> 막 뜨거워도 막 먹어. 그쵸?
고기 구워 먹을 때 기름 튀는 거 조심해야 되잖아요. 그쵸? 그걸 뭐라고 할까요? 뜨거워! 뜨거워! 뭐예요? 탕! 탕! 그래서 뭐라고 됐어! 아야! 탕아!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아이, 탕! 아파. 근데 내가 너무 급하게 막 먹었어. 그래서 혓바닥을 대었어. 혓바닥은 뭐라고 할까요? 舌头라고 해요. 舌头. 그런데 뜨거워, 뜨거워. 우리 데었어. 혓바닥을 데었어. 그러면은 데었어를 먼저 하고 혓바닥을 하면 돼요. 그래서 烫舌头라고 하면 돼요. 그래서 烫舌头了 하면은 나 혓바닥 데었어. 그리고 내가 기름에 튀어가지고 손 데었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烫手了라고 하면 돼요. 烫手了 손 데었어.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고기를 먹다가 또 빠질 수 없는 게 있죠. 요거는 이제 어른들만 해당되는 거예요. 고기랑 뭐? 소주. 소주를 또 빠질 수 없잖아요. 소주는 뭐라고 하냐면 烧酒라고 해요. 烧酒. 소주는 뭐라고요? 烧酒. 그래서 소주 한 병 주세요. 한 병. 한 병 뭐죠? 한 병? 一瓶.一瓶烧酒 하면은 소주 한 병 주세요. 来. 来라고 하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来一瓶烧酒라고 하면 돼요. 来一瓶烧酒 하면은 소주 한 병 주세요. 물론 소주 한 병 가지고는 안 될 수 있겠지만 일단 네, 한 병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그러면은 물도 달라고 할 수 있겠죠. 물. 우리나라는 물이, 우리나라 너무 좋아요. 우리나라 물이 다 셀프 아니면은 옆에 다 있어. 다 뭐예요? 공짜야, 공짜. 너무 좋죠. 중국은 어때요? 공짜 아니에요. 뭐예요? 다 사 먹는 거예요. 그 다 돈 나중에 나갈 때 돈 받는다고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laughs> 그 우리 생수 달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생수는 뭐라고 하냐면 矿泉水라고 해요. 그죠? 矿泉水. 그래서 그 생수를 얘기를 하는 건데 만약에 내가 돈 내고 먹기 싫다, 이 물이 너무 아깝다 라고 얘기를 하면은 뜨거운 물을 달라고 하면 돼요. 热水. 热水. 그거를 주는데 저도 그거 한번 아깝다고 그거 몇 원, 1원, 2원 아깝다고 그거 뜨거운 물 달라고 해서 먹어봤는데 맛이 안 좋아요. 그냥 사 드세요. 물. 또 중국은 또 그 석회수잖아요. 물이. 우리처럼 막 지하수 이런 게 아니고 그래서 물은 사 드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그러면 물 한 병 주세요. 뭐라고 할까요? 来一瓶矿泉水라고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먹다가 또 더 먹고 싶어. 반찬 같은 거, 뭐 상추 더 먹고 싶고, 뭐 김치 더 먹고 싶어, 더 주세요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데 말을 못 해가지고 내가 그거 한 접시만 먹고 나왔네 하고 나중에 뒤돌아서서 후회하지 마시고, 네, 어떻게 해요? 더 주세요. 뭐라고 할까요? 再来라고 하면 돼요. 再来 하고 이게 이름이 기억이 안 나면 그냥 再来这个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런데 이제 조금 더 우리는 중국어 배우는 사람이니까 상추 같은 거 달라고 하겠죠. 상추는 뭐라고 하냐면 生菜라고 해요. 生菜. 그래서 상추 더 주세요. 再来生菜라고 하면 돼요. 再来生菜. 그리고 우리 김치는 뭐라고 할까요? 辣白菜라고 해요. 辣白菜.辣白菜. 그래서 김치 더 주세요 하면 再来辣白菜 이렇게 얘기를 하면 돼요. 이제 고기를 다 먹었어요. 그러면 이제 불 좀 빼주세요 라고 얘기를 해야겠죠. 불을 빼달라, 빼주세요. 뭐라고 할까요? 撤一下라고 해요. 撤一下. 쳐. 한 대 쳐 이거 아니고요. <laughs> 撤一下. 치워주세요. 撤一下. 불을 빼주세요 라고 해요. 불은 뭐라고 할까요? 炭火라고 해요. 炭火.炭火는 뭐냐면 탄은 우리 그 고기 구워 먹을 때 밑에다 두는 그 숯 있죠. 숯. 숯을 탄이라고 하고 火는 불이라고 해서 炭火 하면은 숯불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고깃집 간판 보면은 炭火라고 써져 있는 게 되게 많아요. 뭐 炭火五花肉 이렇게 나와 있으면 숯불 삼겹살 뭐 이런 뜻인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숯을 넣어서 하는 고기 구워 먹는 거구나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제 불 좀 빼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 어떻게 해요? 撤一下炭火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리고 이런 접시 좀 치워주세요. 접시 이거 쓸데없는 거 좀 빼주세요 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잖아요. 접시는 뭐예요? 碟子라고 하는데 접시 빼주세요. 어떻게 해요? 撤一下碟子라고 하면 됩니다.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서 중국어 못해가지고 막 눈치 보고 그러면서 막 거기까지 가서 몸짓 발짓 하면서 먹으면서 소화시키지 말자고요. <laughs> 그죠? 이거 열심히 공부해서 중국 식당에 가서 한번 여러분들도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再见!